여러분 안녕! 여러분의 리포터 다현입니다. 오늘은 뒤에가 시끌벅적하죠? 네, 여기는 제이십이 회 명지 전어축제장입니다. 이십칠 일부터 이십구 일까지 축제가 열린다고 하는데요. 지금 뒤에는 식전 공연을 하고 있어요. 이어서 개막식도 한다고 하니까요. 오늘 축제를 한번 쭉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출발! 화려한 식전 공연 후 개막식과 함께 기다리고 기다리던 명지시장 전어축제가 시작되었는데요.
명지시장 전어축제 개막을 선언합니다.
여러분, 그거 아시나요? 늦여름에 전어가 아주 맛있는 거? 명지시장 전어축제에서는 이 갓 잡은 전어를 바로바로 썰어주시는데요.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정말 싱싱하고 맛있는 이 전어를 무료로 시식해 볼 수 있습니다. 축제 개막식에 참여한 모든 분들에게 무료 시식권을 나눠주시는데요. 그 시식권으로 전어를 무료로 받아서 먹을 수 있었습니다. 전어를 받아왔는데요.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엄청 고소하고 회가 달아요. 너무 맛있어. 이번에는 쌈도 같이 주시더라고요. 쌈이랑 여기 이것도 있으니까 찍어가지고, 원래 회는 쌈 싸 먹어야 되는 거 아시죠? 음, 너무 맛있어요. 많은 분들이 이 축제에 참여해주시고 전어를 정말 맛있게 드셨는데요. 개인의 취향에 따라 초장에 비벼 먹기도 하고 쌈에 싸 먹기도 하면서 공연과 함께 축제를 맛있게 즐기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머니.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오늘 처음 와가지고 나이 든 사람 올 수도 있는 자리라 해서 왔습니다.
사람이 너무 많고 예, 약장수도 많고 재미있습니다.
<laughs> 어머니, 아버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전어 축제 오셨는데 어떠세요?
맛이 좋아요.
맛이 좋아요? 전어가 다른 물고기랑 다른 좀 더 맛있는 이유?
명지,
명지라서.
명지, 유명한 명지.
명지 전어라서 그런가 봐요. 반갑습니다, 회장님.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예, 저는 명지시장 전어축제 추진위원장 천동식입니다.
이 축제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명지시장 전어축제는 어떤 어시장의 축제보다 먼저 시작했고 벌써도 횟수가 이십사 년째인데 코로나 때문에 이 년 쉬어버려서 지금 올해 이십이 회를 거야 됐습니다.
어. 아, 오래됐.
특히 우리 강서구에서 많은 지원을 해주기 때문에 우리 명지시장 상인들이 항상 고맙게 생각하고 우리 명지시장 전어를 알리는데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네. 혹시 명지에도 전어가 나고 있나요?
명지에서 분명히 전어가 납니다. 나고 옛날에는 전국적인 전어가 명지 앞바다에서 다 나간 것입니다.
어...
원산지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명지로 알고 있습니다.
아, 진짜요? 명지가 첫 번째네요.
예, 옛날에는 전어를 죽은 고기를 서너를 팔았는데 이고 다니면서 팔고 동네 구이용을 많이 팔았는데 산소를 주입해가지고 살려가지고 하루를 판매할 수 있는 게 명지시장이 제일 먼저 시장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전어를 제일 맛있게 먹는 방법이 있을까요?
맛있게 먹는 방법은 명지시장 전어를 자시면 맛이 있습니다.
<laughs> 그렇군요.
특히 명지시장의 전어는 뼈가 연하기 때문에 통째로 듬뿍듬뿍 서리가 또 국수처럼 가늘게 서리가지고 드시면 한결 더 맛이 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명지시장을 사랑하고 전어를 사랑하신 고객 여러분, 명지시장에 오셔서 가을 전어, 가을 풍경을 듬뿍 느끼시기 바랍니다. 명지시장으로 오세요. 명지시장 전어축제 화이팅!
명지시장 전어축제 화이팅! 축제장에는 전어와 회를 판매하는 식당들이 있었는데요. 지금 전어는 봄보다 지방 함량이 세 배나 많아진다고 합니다. 그런 전어를 야채 듬뿍, 초장 듬뿍 맛있게 요리해주시는 상인분들을 만나보았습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니, 회 써시는 폼이 완전 장인인 것 같아요.
맞아요.
명지 전어 축제를 열면 손님들이 평소보다 많이 오나요?
네, 맞습니다. 도움이 많이 되지요.
아... 명지 전어 축제의 자랑이 있을까요?
명지 전어축제 자랑은 속이지 않고 양심적으로, 어, 뭐, 양심적으로 한다 할까? <laughs> 지금 이때 전을 드시면 뼈도 연하고 엄청 맛있어요.
네.
그래서 집 나간 며느리도 그 전어 맛을 보고 들어온답니다.
명지 전어의 특별한 점이 있을까요?
명지시장에는 그때그때 고기를 잡아서 그때그때 썰어주기 때문에 구수하고 담백하고 솔직한 게 그게 명지시장이지.
아, 맞아요. 너무
여기 있습니다. 사장님 여기 있습니다. 명지시장 장사 잘 되고 모든 모든 사람들 다 장사 잘 되고 대박 났어요. 명지시장 화이팅!
<laughs> 자, 이렇게 해서 명지 전어축제를 즐겨보았는데요. 이십칠 일부터 이십구 일까지 전어도 맛보고 공연도 보고 가요제도 보고 불꽃쇼까지 여러분 강서구 여행을 와서 전어축제로 꼭 와주세요. 그럼 까먹지 마시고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